안녕, 정은몬입니다. 제가 오늘은
왜냐면 요즘에 너
제 친구와 교환한 거를 소개하겠습니다.
밖에 언니들도 얘기를 해줘.
와, 자, 짜자자자 입니다.
누가 없어졌잖아. 우리 둘 중에
이걸 교환한 건데 뭔지 보여드릴게요.
우리 엄마 그
예쁜 수봉도 붙여주고요.
너 안 나가냐? 거기서 치고받고
저한테 준다고 일부러 예쁘게 했대요.
혼자 치고받고 싸우는 거야. 아니 얘 혼자 있을 수도 계속 말해서
그 친구도 유튜브 하는데 걔는 이름이 뭐냐면
넌 또 이거 들어봐.
료설이 홍보 영상인가? 그거 치고 운명조스라고 치면 돼요.
80만 끊으면 무료고
네, 구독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나중에 그 형 그 좋아하는
친구가 주고 나서도 많이 주더라고요. 저는 아직 수봉도 없고 그래서 와, 이거 줬어요.
항상 돈이 안 형 평생 두 번 해봤잖아. 돈이 안 좋아진다.
첫 번째, 흰둥이 수봉과 유니콘 수봉.
바꿔서 프로그램을 이렇게 하면 안 돼. 이렇게 하면 내가 뭐 프로그램.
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귀여운 거.
그래? 아, 너 전문가잖아.
수봉 고마워.
너 뭐가 문제야?
그리고 떡매는 이거 2장을 줬어요.
사랑이 형이
저도 떡매 줬거든요.
잘생겼잖아.
와, 저는 떡매가 밋밋한 거라 아, 진짜 저도 많이 하고 싶네요.
내가 왜 그리고 그거만 어? 가요제 같은 거 노래 듣면서 그리고 무조건 노래방 바로
이거랑 이거, 그리고 이거랑 이거, 그리고 이거를 줬는데요. 이걸 다 마토꽃율에서 7만원 랜덤 박스를 사서 있던 걸 줬대요.
아니
그리고 인스는 이것도 받았거든요.
봐.
정말 귀엽죠?
내 때문에 존나
와, 정말 고마워 친구야. 그 친구가 이름을 바꾼다는데 아직은 그 엄마께서 금지를 해놓으셔가지고 그런데 다음에 만약에
형, 이거 형 있잖아.
그게 풀리게 된다면 제가 이름 바뀐 거 알려드릴게요.
개천이 있잖아요. 너랑 응?
나중에 이름 바뀔 이름은 똥꼬발랄 삐삐라고 합니다.
네 명 있잖아. 다들 네 씨가 다른 거.
근데 지금은 접속이 안 돼요. 그 친구가.
목소리
그러면 다음에
그러겠지.
구독해주세요.
그리고 우리는 참여 못하니까 너랑 그 태준이가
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